오늘
일찍 먹어야 일찍. 일찍 먹었어야지.
아니 그러니까 안 먹었거든. 근데 그런 느낌이야.
아.
끝이. 아 오늘 못 뛰는 거 아이가? 아 오늘 다 골, 골이 다 좋아하는데 맞지? 세 개 다 맞지?
화이팅 화이팅!
왼쪽.
아, 오, 오. 아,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다시 받아.
아, 손 아니다.
<laughs> 야, 쟤 영화 찍나?
기발이가 없노.
위에 너무 가만히 있는 거 아니야?
아, 손 없. 패스 강하게 하자. Good, good. 패스 강하게.
됐다 됐다. 아포.
그렇지, 들어갔어.
오케이.
안에 맞, 안에 맞.
들어갔어 들어갔어. 나이스.
형, 형준이 나이스. 중갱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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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나이스.
자책골이, 자책골이, 자책골.
여기 많이 많네. 바짝 뛰고 나오자. 바짝, 바짝 뛰고. 파울하지 말자.
누가 봐도 왼발잡이 보이잖아.
민수야, 그거는 시, 시간 안 나오나? 나와요.
나오지?
아까 몇 분이었어? 이십이 분.
시작하자마자 찍은 게 아니고. 그래서 그래.
아, 그 전에 인, 인트로가 있다.
맞아, 쟤 심판이 맞아.
없노?
다리 힘 풀린 거야, 얘가?
행위 행위.
서 있어라, 서 있어라. 선에 오른발이잖아.
아, 빠르다. 빠르다. 와.
No no.
안 불었다, 안 불었다, 안 불었다.
잡아드려, 잡아드려. 어, 좋아, 좋아.
아, 빠른데. 개빠른데.
아니, 다, 다 약간 드리블이 좋아가지고.
손을 일 대일 하자, 일 대일.
패스.
와, 이거 뭐고?
우리 거네 우리 거. Good good.
패스 강하게, 강하게.
어? 이거?
불러 불러라 민찬아 불러라.
강하게 강하게. 강하게 하자. 좀 좀 더 풀까?
서 있지 마라, 서 있지 마라.
좁다 좁다. 야 형주. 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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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 나가 나가 나가.
됐다.
됐다.
발 밟아 이거. 어? 어?
안 들어갔나?
나이스, 좋아, 좋아, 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 어떻게 때리면 저래 때리는 거야?
성현, 아니야, 뭐.
어. 핑크
성현, 성현 먼저 들어와요.
준비 준비.
아, 들어가.
예 형. 민찬 여기.
어.
내가 오늘 호흡이 안 되네.
아 진짜? 며칠 씻다 이거.
저 어제
아 진짜?
현우 씨발 마라톤 하고 왔나?
왼발 왼발. 오지 마.
먹히면 안 돼.
와.
두 명, 두 명, 두 명.
준비 준비.
오케이, 오케이.
아, 지금 소리 줄 거야.
선우, 선우
미안.
나 잘했어.
호흡할 때 찍어야 된다.
내가 할게.
어.
아, 미안해. 형 줘야 되는데. 아.
잘했어.
끝.
성현, 성현, 성현 한 번 가줘. 성현이, 성현이 한 번 가줘. Nice, nice, nice.
왜 계속 물러주냐?
Nice.
때리라고.
해봐.
팔아 나가라. 나 오른쪽 하면 와줘야 돼, 이거 무조건.
이거 올라가면 안 돼.
나이스.
지켜라, 지켜라. 아.
발 뻗지 마, 발 뻗지 마, 발 뻗지 마.
됐다, 잡았다, 잡았다, 다시. 놓치지 마. 중요한 나이스. 뭐 훈련도 너무 세게 준 거야.
그래. 내가 막았어도 맞았어도 알았다. 네가 너무 그냥 골대로 갔다. 공이.
당연히 후축볼 쳤는데.
어, 골대로 존나 잘 왔어.
발 뻗지 마, 민찬 천천히. 민찬 왼쪽, 왼쪽, 왼쪽. 나이스.
진짜 왼발이야, 왼발.
발 뻗지 마.
근데 밟지 말고 따라가, 따라가. 어, 잘하고 있다. 다시 다시. 민찬 좋다.
뒤에 주게, 뒤에 주게. 나이스.
형이 거기.
자, 성현 끝까지. 민찬 한 발짝만 앞으로.
나이스 민찬.
민찬 나이스.
지금 후반에 네가 좀 힘들, 힘들어져.
성현 주고 뛴다.
지금 저기 못 차이가 일 분 동안 많이 떨어진다.
주고 뛰는 거.
형이 같이, 같이.
주면 바로 나가 성현 한 발자국.
아직 나가지 마. 주면 가. 반대, 반대, 성현 반대.
형이 반대, 형이 반대.
그래. 좀 더 미리 안 돼.
너무 내렸다. 이렇게 내리면 안 된다.
승찬아, 네가 교체. 아 그거 체인지 체인지. 한 발 나가.
나이스 잘한다.
아 힘들어.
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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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사이 높다 너무.
절대 올렸다.
나이스 차.
우리 아이가 맞고 나와서 또 맞은 거.
아, 우리 방금 너무 게임이 너무 맛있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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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나이스 준영, 준영 나이스.
밀어내 밀어내 밀어내.
멘트 체크. 야, 다 같이 같이 움직여야 돼.
어, 끝까지만 끝까지 끝까지 더 내리지 마.
라인 보고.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몇 점 하는데?
지금 육 분 삼십 초 했어.
호날두 우리 골이 안 들어가서 그렇지. 계속 약간 이런 느낌.
너무 너무 내리면 안 돼 근데. 밀어내야 돼.
어, 민선 잘한다. 어, 민선 잘한다. 어,
나이스.
아, 민철 좋다.
민선 수비 봤어요? 눈, 눈 보고 있던데.
부담스럽겠다. 얼굴 보고 싶다 이거.
<laughs>
이거. 부담스럽다.
그
근데 왜 얼굴을 봐? 난 발 보는데.
얼굴이 반응하기 더 빠르대. 이게.
아, 그래요?
어.
발만 봐도 반응 되던데.
와, 근데 사이드에서 안으로 구십 도로 꺾어치니까 따라가기 힘들대요.
어, 어렵다고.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인아웃 드리블하면 진짜 막 힘들다.
야, 다 올리지 마. 다 올리지 마.
와, 민철 나이스 위에. 말 안 뻗었네 오늘. 어.
야, 야, 다 간다, 다 간다. 민수야, 가면 안 돼.
나이스 민수.
교체하고 싶은데 수비만 하니까 타이밍이 없어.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아, 나 아깝다. 아, 아까 있어야 되는데 때려가지고.
형이야, 니꺼, 니꺼.
아니야 형, 잘했어.
나 골인 줄 알았거든.
준영 나이스. 아니 형 그냥 차라리 자신감 있게 하는 게 나아요.
바로 약간 올리 크로스 잘 되는데. 맞고.
아, 나이스 차.
아, 나이스.
수창구. 준비하 준비.
만들 수 없나?
누가 바꾸는데?
성현이. 가자 가자.
어, 가자.
삼
삼 일, 삼 일.
삼 일, 삼 일, 삼 일, 삼 일, 삼 일.
제발.
준영아, 나이스.
나이스! 민수! Nice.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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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민수 나이스.
이것 좀 들어주세요.
한 명, 한 명 더, 한 명 더.
Nice, nice, nice. 몸이 안 좋아서 안 되겠다.
한 명 이게 합니다.
아, 버리면 안 돼.
열두 개.
야, 말해줘, 말해줘. 나 여기 모, 마, 목소리 들어가는 거 싫다.
뒤가 없는데.
이 대 영인가?
수창고.
야, 이 대 영이니까 편안하게, 편안하게.
집중 집중.
파울하지 말고.
됐다. 우 수창고.
준영구, 준영구.
시투 좋아. 새끼 각성했나?
형. 형 해도 되겠는데.
됐다, 됐다, 끝까지.
야, 한번 압박해보자 이제. 계속 눌러줄기다.
Good.
나이스.
Good, 형준 good.
야야, 이제 압박해, 압박. 압박하라고.
선호 거, 선호 거.
압박하라고, 압박하라고.
준영이 거야, 준영이 거.
자, 아빠 가자.
압박해라, 나와 그냥. 밀어내, 압박해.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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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위험해.
수찬.
어차피 수비, 수비를 받으러 한명 받으러. 능력을 키워야 돼.
수찬 거, 무르지 마.
됐어, 누르지 마. 한 칸 올려.
선호, 선호. 선호 말해, 버릴 건 말해.
패스게임 수비하러 들어간다.
지키면서 해보자, 이제. 지키면서 해보자.
돌아 돌아 돌아.
나이스.
우리 거 말, 말끝만 짰나?
나이스, 나이스.
야, 우리 준비하고 있지? 준영 준비해달라 했잖아.
오른쪽.
아, 제발.
나이스.
어, 우리 거, 우리 거.
나이스. 우리
선우 어디야 위치?
선호 지금 피부에서 수비하고 있는데.
지금 선호랑 준영이.
피부 한 명 준비하세요.
보고 들어가라.
동원이 형 뛰어야지.
지키면서 해보자.
나이스. 가자! 가자!
Good, 가도 돼. 하고 싶은 거 해.
오, 오.
돼지 맞춰서
수찬 거.
나이스. 야, 교체, 교체, 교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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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형준 꺾어.
지키면서 해. Good. 해, 해. 해라. 마무리해라.
아우, 까비.
수비, 수비.
한 명, 한 명.
빨리 빨리.
민, 민찬, 니 그 다음 들어가나? 그러면 너희 중에 한 명 이거 잡아줘.
네. 조금만.
어, 좀만, 좀만.
성현 벌려줘.
아, 형준이 형 개좋았다.
해, 해.
오.
피케이죠, 피케이.
피케이 피케이.
피케이. 피케이.
형준아 해. 민수. 민수가 해. 어.
민수 차라, 민수. 야, 숨 좀 고르고.
도군이 차도 되는데.
이제, 이제 잡을 수 있지? 이제 잡을 수 있지? 아, 저, 저, 좀만 더.
아니 호흡이 안. 다음 거.
나이스.
왼발로 쳤어요?
어. 교체, 교체.
한명 한 투입.
방금 끝까지 진짜 멋있었어요.
아, 그.
진짜 멋있었어, 진짜.
괜찮아, 손 좀.
박지성인 줄 알았어.
어, 어, 죄송해요.
괜찮다.
잘했성이야.
파울하지 말자. 파울하지 마. 파울. 파울하지 마.
따라가, 중령 따라가.
보거나 파울하지 마.
보나 가, 가야 돼. Good.
멈춰 멈춰. 파울하지 마. 파울.
따라가 따라가 중경 끝까지 끝까지.
나이스. 따라가줘.
여유 여유 우리 거야 여유.
아, 칠 번은 못, 못 뺏겠다. 이게 널라 하니까 와 빠르다.
너무 안 된다.
어.
올라가, 중경 올라가죠. 중경 올라가죠.
슈팅을 줘야 돼 그냥.
좁다. 근데 발 움직이는 거 보고 계신다 형님.
오.
에, 에, 왜, 우리 볼인데, 우리 볼인데?
우리 볼 우리 볼.
우리 볼인데?
말하지 마, 말하지 마. 킵.
피케이래요?
네네네.
킥.
몇 분이고 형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말 말하지 마.
지금 삼 대 영.
실점 몇 분이고? 난 믿는다.
미, 십삼 미리 미리 해야지. 미리 미리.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못 믿으면 항상 맞거든.
개멋있다 진짜.
와, 이거 맞네.
키퍼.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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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이게 줘야겠다 이제. 형 갈 거면 갈 거, 가고 아니면 내려 그냥. 공간 넓다 너무 우리가.
따라가, 성현 따라가.
나이스 성현.
어, 어.
어이 쌤.
오.
아니.
맞죠? 매달려, 매달리는.
아이.
네네네. 죄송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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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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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두분 다 괜찮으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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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뭐야? 거꾸로 잡고 있었네.
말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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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안 다치게 찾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우리 이기는데 이렇게 감정적으로 안 해. 기다려 기다려. 잡아 당겨. 그래도
목을 감아가지고.
나이스 성현.
한골 몇 개 된다. 좀 침착하게 하자.
다리 넣지 마.
한 골 몇 해도 돼. 가 성현 가.
발 뻗지 마, 발 뻗지 마, 발 뻗지 마, 발.
보지 마 보지 마.
아야, 성현 나이스, 성현 나이스, 성현 끝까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그냥 멈춰 멈춰. 우리가 바짝 때 나오면 돼. 괜찮아.
형님 따라만 가. 뺏으라 하지 말고. 어.
저기 발 움직이면 딱 보고 친다. 여기 가만히 있어야 돼 이렇게.
빠르다. 빠, 빠. 못 뺏는다 이거.
여기 가만히 있어야 여기 가만히 있어야 돼 이렇게.
못 뺏어 그냥.
나이스. 공구 끝까지, 끝까지, 멘트 끝까지. 나이스.
수비 좋다 수비 좋다.
근데 양보 안 하고 저 자면 거의 슈팅 겁나 많이 나올 거야.
도와주러 간다. 중형이 도와주러 간다.
나가자.
하나 뛰어. 더 더 나가.
우리 다 지쳤다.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이러면 이런 민수가 힘든데.
간다 간다. 도와줘 우리 도와줘 성현이 형. 간다 간다 간다.
교체해도 돼.
나가. 혼자 이제 혼자 혼자 혼자.
형이 힘들면 교체해도 돼. 힘들면 교체해도 돼.
아.
수비, 수비.
아 뒤에 들어갈래? 아, 형 먼저 들어가 들어가 뛰어 뛰어 일단 뛰어.
따라.
중요한 뒤에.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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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제가 먼저 할게요. 형 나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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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허리 아프나.
서, 서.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온몸이 아프다.
바꿔줘라, 바꿔줘.
나이스 수비.
승아, 그 영상 시간 몇 분이야?
십오 분 사십 초.
아직 한 칠 분 남았네. 형준아 나가라. 그냥 짝 믿고 나가라.
나이스.
나가라.
나이스.
해봐 해봐 그냥 해봐.
때려 그냥.
좋아졌어.
나이스 보고. 잡아야 돼. 하면 하면 하면. 나이스 보고.
픽스 누구야?
<laughs> 나이스 나이스 패스.
뭐 하는데?
세 명. 발 뻗지 마. 나이스.
와, 지 올라온다.
발 뻗지 마. 나이스 잘한다. 나이스 킥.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그냥 한 번에.
나이스.
지연 지연.
가자. 어.
보, 본인이 넣지 말라 했는데 강의 너무 보네요.
Nice nice nice.
지가 뭔데 넣지
아 근데 잘, 잘했다 근데 잘 넣었다.
존나 아픈데 계속 뛰고 싶다.
어 됐다. 뭔가 됐다.
어? 민철.
저것도 한 번 미리 주면은 딱 끝날 텐데.
근데 한 번 밀었을 때 이미 내가 했잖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방금 내 본, 본 거였지 방금. 아니 그냥 세우고 할라 했어. 뭐 뭐지? 세울라 했는데.
아, 아. 배치보다 발, 안 밟아진 거야 이미. 너 바로 세우고 하려다. 공 밀어 넣어. 몸이 고장난 것 같아.
그냥 주기 힘들어서 세우고 주고 하는 줄. 나이스.
어 나이스 킥.
골키퍼 나오다가 들어가대요.
야 미리
해봐.
미리 줘 이제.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나이스.
나이스 민찬.
어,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핸들도 세컨이야.
파울이다.
그래?
왜? 왜?
어, 그래? 핸들도 파울이야. 풋살 신기하네요.
축구는?
맞네.
축구도 요새 주잖아.
뜨실?
카드 준다.
준영아, 네가 왜 차노 임마.
세레머니 한번
웃어.
성형이 낮추고.
저 피케이 왼발로 차면 강심장 어떤데?
미안해, 못 봤어.
피케이를 못 봤는데. 아 근데 내가 잘 찍어줄라 했거든.
힘들었고 힘들었고. 룰.
아, 예.
어, 근데 사람들 너무 심했어. 일단 골 들어간 건
아. 우리 한 골 안 먹었어요?
아, 까비.
아이, 까비.
우리 골 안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아까 막았잖아.
수찬 더 뛸래? 나 심심한데.
어.
아, 오늘 몸 안 올려놓으면 안 돼.
한 게임 더 있잖아.
왼쪽 얘기해줘.
선배 몇 개 남았어?
지금 십구 분 했어요. 근데 이게 언제 찍히는지 몰라가지고.
바로 하면 안 돼.
야, 형주 왼쪽. 형주 앞에 살짝.
됐다 됐다 됐다. 형주야 갈 필요 없다.
종훈이 나왔다. 종훈이 나왔다.
우리 공간 좁히면 돼. 그래, 이 공간.
나이스 형준, 잘한다 형준.
됐다. 가지마. 따라가지마.
얘기해, 얘기해. 나온다고 얘기해. 준영 끝까지. 끝까지. 나이스 나이스.
안.
안마 먹어 안마.
괜찮아 괜찮아. 형주야 등 주지마.
나이스 민수.
민, 민찬아 같이.
야, 야 가져.
비.
와, 김수.
아, 나이스 민찬.
나이스. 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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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오늘, 오늘 민찬이 자신감이.
야, 그냥. 민수 오늘 왜 그러니? 공 있는 대로 치네. 사람 있는 대로.
민찬 몸 좋네.
어, 나이스. 그 앞에 앞에 가는
앞, 한, 빠른.
약간 까만 사람 허리허리하고 그냥 딱 빠른 몸이더라.